오늘 저 최양식은 최근 잃어버린 우리 경주의 주인을 찾아 나서고자 합니다. 대한민국의 역사적 고향인 2000년 고도 우리 경주의 진정한 주인이 누구인가를 시민 여러분과 함께 찾아 나서고자 합니다. 경주는 국회의원도 아니고 어느 특정 정당도 아니고 오직 시민이 바로 경주의 주인이기 때문입니다. 저는 이 어려운 험난한 길을 가고자 합니다. 그러나 시민 여러분과 함께라면 그 어떤 어려움도 극복할 수 있을 것입니다. 이제 시민혁명은 시작되었습니다. 시민들의 판단과 선택을 구하며 겸허하게 시민들 앞으로 나아갑니다. 무소속 시장 후보는 소속이 없는 것이 아니라 어느 정당에도 속하지 않는 시민 소속입니다. 최양식은 이제 시민 후보로 시민들에게 돌아갑니다. 힘이 들더라도 갈 것입니다. 그곳에는 시민들이 계시기 때문입니다. 이해할 수 없는 이유로 저를 버린 오랜 친구였던 국회의원을 더 이상 의리 없다 원망하지도 않을 것입니다. 시민만 보고 갈 것입니다. 그것이 명예스러운 시민혁명입니다. 현재 역사적 남북 정상회담이 진행되고 있습니다. 비핵화와 한반도의 평화 정착은 세계 평화에도 크게 기여할 것입니다. 그런데 자유한국당은 당 출신 대통령 두 분을 영어의 몸이 되게 하고도 반성이나 어떤 투쟁도 하지 않은 채 정신을 차리기는커녕 당의 분열과 개인적 보신과 내분에 깊게 빠져 있습니다. 경주의 주인은 경주에서 나고 경주에서 어린 시절을 친구들과 함께 보내며 먼 학교길을 걸어다니며 경주 땅에서 초기 교육을 받아온 사람들입니다. 비록 교육과 일터를 위해 고향을 떠나 지내는 시간에도 경주만 생각하면 가슴이 뛰고 그의 가슴 속에는 경주를 늘 품고 사는 사람들입니다. 가슴 속에 경주의 자리가 없는 사람은 경주인이 아닙니다. 1년에 한두 번이라도 고향인들의 모임에 나타나서 서로 안부를 묻고 소식을 나누는 사람이어야 진정한 경주인이라 할 것입니다. 그런 자리에서 한 번도 본 적이 없는 사람은 경주인이 아닙니다. 어느 날 갑자기 경주인입니다. 경주인은 이따금 경주를 방문할 때면 부족한 시간 중에도 좁은 골목길과 동산같이 솟은 이름 모를 왕릉들이 정말 잘 있는지를 돌아봅니다. 먼 옛날 이 땅을 살다 가신 선조들 사자와의 대화를 나눌 줄 알아야 경주인입니다. 이러한 일들은 우리 경주인이면 누구나 하는 평범한 일상이기 때문입니다.
공직자는 평생을 자신을 삼가하고 절제하고 살아야 합니다. 저는 30여 년 전에 저의 결혼식 청첩장을 만들지 않았으며 30년 후에는 제 자식의 결혼식에도 청첩 없이 조용히 치루었습니다. 지역 곳곳에 부동산을 취한 적도 없으며 부정한 재산을 탐한 적이 없습니다. 시민들을 섬기는 일에는 늘 솔선하기를 힘썼고 직원들의 기본 자세가 늘 저와 함께 하기를 바랍니다. 부끄러움 없이 산다는 것이 얼마나 어렵다는 것을 누구보다도 저는 잘 압니다. 휴일 없이 시민들의 삶을 먼저 생각하며 새벽 5시에 일어나 저수지를 돌아보고 공사 현장을 돌아봅니다. 시민은 저의 영원한 주인입니다. 경주의 모습은 바뀌어가고 있습니다. 이것은 저 최양식이 한 것이 아닙니다. 이 시대가 그리하고 있고 저와 이 자리에 계신 언론인을 비롯한 일꾼들은 이 시대와 역사가 쓰는 도구입니다. 그 도구의 역할을 벗어나서 자신을 주인으로 생각하는 순간 시대와 역사는 그 도구를 여지없이 버릴 것으로 생각합니다. 역사는 이 같은 오만한 지도자를 그대로 두지 않을 것입니다. 그간 경주의 살림살이는 7천억대에서 지난 8년간 배가 늘어나서 1조 4천억이 되었고 800억이 넘던 부채는 300억 미만으로 줄었습니다. 관광객은 800만 명에서 1300만 명을 넘어섰습니다. 왕릉만 있던 왕도가 이제 왕궁이 있는 왕도로 다시 태어나고 있습니다. 2000년 고도의 품격이 살아나고 있습니다. 세상에서 가장 아름다운 월정교가 준공이 되어서 남산 가는 길이 열렸고 동궁과 월지의 정궁 건설이 곧 착공됩니다. 신라인들의 삶의 모습을 알 수 있는 신라방이 복원 재현될 것입니다. 경주는 전국에서 아름다운 품격 있는 한옥이 가장 많은 도시가 되었습니다. 경주는 한국인의 진정한 역사적 고향이 될 것입니다. 세상에서 가장 멋있는 컨벤션 센터 하이코, 동궁원과 황룡사 역사문화관, 화랑마을은 경주의 새로운 관광산업의 비전을 실현하게 될 것입니다. 양성자 가속기 센터와 한수원 본사는 2,000개의 기업들은 포항과 울산을 잇는 친환경 산업도시의 견인차가 될 것입니다. 충효천 북천과 신천은 아름다운 생태하천으로 다시 태어났고 정부 공모사업으로 선정된 신당천이 금년부터 새롭게 공사를 시작하게 될 것입니다. 신경주역의 역세권 사업은 보상이 끝나는 대로 바로 착공이 되어서 인구 2만의 작은 신도시가 되어 경주 발전을 이끌게 될 것입니다. 농업발전기금은 300억을 목표로 꾸준히 조성하고 있으며 현재 100억 정도 조성이 되었습니다. 기금은 앞으로 농업인의 도전적 사업 지원과 농업 인프라 조성에 큰 역할을 하리라 생각합니다. 신농업 혁신타운은 10만 평 부지에 각종 시험 작물들을 재배하여 그 성공 수익을 농업인들과 함께 공유할 것입니다. 각종 농업연구소가 설립될 것이고 농업인 중심으로 협동조합이나 주식회사가 설립될 것입니다. 부자 농촌은 그냥 오는 것이 아닙니다. 함께 도전해야 합니다. 우리는 낭비할 시간이 없습니다. 교통체계를 개선하며 도로를 확충하고 대형 주차장을 조성하여 걷고 거닐면서 즐기는 경주가 되도록 할 것입니다. 주민복지시설을 꾸준히 확충하여 모든 시민이 골고루 행복한 경주가 되도록 할 것입니다. 새로운 스포츠 단지를 조성하여 경주가 스포츠 인프라를 제대로 갖춘 스포츠 도시가 되도록 할 것입니다. 앞으로 제가 구상하고 있는 사업들은 차례로 밝히 말씀드리겠지만 다음 사업들은 제가 생각하고 있는 사업들입니다. 제2동궁원을 조성해서 관광객 100만 명을 추가 유치할 것입니다. 화랑마을 청소년 수련회, 화랑마을을 청소년 수련회 메카로 육성할 것입니다. 곳곳에 대형 주차장을 조성하고 걷는 관광이 되도록 할 것입니다. 신농업 혁신타운을 조성해서 농업을 새로운 산업으로 육성할 것입니다. 농산물 가공지원센터를 조성해서 농업의 부가가치를 높일 것입니다. 감포항의 연안항 조성, 해양관광과 수산업의 전초기지화하게 될 것입니다. 전 지역의 복지센터를 모두 조성해서 복지 수준을 평준화할 것입니다. 기업지원센터를 건립해서 기업도시 경주를 선도하게 할 것입니다. 한수원과 협력을 강화해서 지역경제와 문화를 진흥할 것입니다. 청년 창업과 일자리 지원센터를 건립해서 청년들의 경주 정착을 지원할 것입니다. 신소재 자동차 산업 지원센터를 건립해서 후기 자동차 산업을 선도하게 될 것입니다. 획기적인 출산 장려 시책으로 인구 증가를 이끌어갈 것입니다. 아이 돌봄 자원봉사센터를 건립해서 일과 가정이 함께 가도록 할 것입니다. 친환경 고품질 축산으로 국민적 평가를 받아 그 수익을 증대할 것입니다. 100억 이상 앞으로 교육 경비 보조를 확충해서 경주 교육의 특성화를 지향할 것입니다. 최신 정보화를 겸비한 도서관을 건립해서 문화 창조를 중심으로 삼을 것입니다.
국학도서관을 건립해서 경주의 전통 서적 자산을 보존하고 활용할 것입니다. 규격을 갖춘 복합 스포츠타운을 조성해서 시민 건강과 각종 대회를 유치할 것입니다. 장애인 자활센터를 조속히 건립하고 장애인의 자활 능력을 지원하게 될 것입니다. 노인복지회관의 프로그램을 내실화해서 노인복지를 확충하게 될 것입니다. 택시기사들의 복지회관을 건립해서 휴식을 통해서 택시 서비스를 향상토록 할 것입니다. 다문화 가족들이 대한민국과 경주의 진정한 가족이 되게 지원할 것입니다. 폐철도 부지와 역사 부지를 그동안의 용역 결과를 참고해서 경주의 진정한 새타운으로 조성하게 될 것입니다. 역사적 환경복원 사업은 지속적으로 추진토록 할 것입니다. 경주 조망타워를 조성해서 새로운 관광 전진기지로 만들겠습니다. 신개념 레포루지를 유치해서 연간 100만 명의 관광객을 추가 유치하겠습니다. 서천 강변도로와 배반 사거리에서 보문 진입로 확장으로 교통 확충을 기하겠습니다. 이상 말씀을 드렸습니다. 앞으로 제가 가는 길이 비록 험난하다 하더라도 저는 시민들께 저의 진정을 호소해서 반드시 시민혁명이 성취가 되고 또 경주 발전에 시간 낭비가 없도록 최선의 노력을 다하고자 합니다. 오늘 이 자리에 참석하신 언론 여러분께서도 깊은 관심을 가지시고 저에게 한없는 관심과 성원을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가능성을 제가 비율로 말씀드릴 수는 없고 상대가 있기 때문에 저는 이 선거기 때문에 서로 문이 열려져 있고 서로 의견이 합치가 된다면 얼마든지 그렇게 할 수 있으리라고 생각을 합니다. 앞으로 긴밀하게 후보자 간에 협의를 진행하겠다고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예.
오늘 나오시기 전까지 혹시 뭐 교감이나 접촉이나 이런 건 없으셨나요?
있었습니다.
뭐 좀 말씀해 주실 수 있는 내용이 있으십니까?
그 내용은 왜 그러냐면은 후보자들은 각기 자기 나름대로 가치와 철학을 가지고 있기 때문에 그걸 가지고 시민들께 호소하고 지지를 구해야 하는 게 그 절차입니다. 그래서 그걸 보고 서로 간에 그 세력을 보고 선거란 것은 당선 가능성이 있는 것이니까 그때 가서 양자가 연대를 해서 공통의 목적을 이룰 수 있다면 충분히 그렇게 할 수 있는 것이 아닌가 이렇게 생각합니다. 경주의 그 신라 왕경 복원 사업을 그동안 우리 경주 시민들이 마음속에 꿈만 꾸어던 것인데 그것을 시작을 해서 2025년까지 9,450억 들여서 이 사업을 시작을 하게 됐다는 것입니다.
그럼 내가 여기서
그 성과들이 바로 나타나게 될 것이고 안정적으로 이 사업이 될 수 있도록 최선을 다해야 되지 않겠나 이렇게 생각하고요. 그 다음에 이제 제가 아직까지 하지 못한 사업들 중에 그동안에 그 도하고 중앙정부하고 협의를 해서 신농업 혁신타운, 이거는 한 10만 평 정도 부지를 확보해서 그 안에 연구소 기능과 작목 재배지를 전부 포함을 시켜서 하는 사업인데, 거기서 우리가 시도를 해서 수익이 발생하면은 그걸 바로 농업인들한테 연계를 해서 공동으로 수익을 나눌 수 있는, 그렇게 되면은 협동조합이나 주식회사 형태의 새로운 그 농업인과 우리 시의 공동협력 사업이 막 탄생되지 않겠나 이렇게 생각합니다. 그 다음에 우리 경주의 화랑마을을 우리 언론인들 다 가보셨겠습니다만, 화랑마을은 거의 한 1,000억 정도가 투입이 돼서 그 사업들은 앞으로 세계의 우리 청소년들이 거기 와서 수련 활동을 할 수 있는 그런 걸 하게 되는데, 지금부터 1000년 전에 우리 화랑들의 그 수련 방식을 그 자리에서 재현하자는 게 목적이 아닙니다. 그들의 정신과 가치도 존중돼야 되겠지만은 지금 우리 한류 문화가 세계를 풍미하고 있는 것은 화랑들의 어떤 유풍이나 유재가 있기 때문에 가능하다고 보여지거든요. 그래서 오늘의 화랑들이 가야 할 길까지 그 속에서 함께 모색하면서 가게 될 것이다, 이렇게 생각합니다. 그 외에 우리가 경주가 안고 있는 많은 숙제들 중에 도로를 확충하고 대형 주차장을 조성해서 경주를 걷는 관광, 거닐고 다니는 그런 관광이 될 수 있도록 해야 되겠다, 이렇게 생각합니다. 몇 가지 더 생각하고 있는 부분이 있지만 이 부분은 앞으로 제가 운동을 계속하면서 말씀을 드리고자 합니다.